안녕하세요. 귀농 칠 년차 티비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고추밭에서 걸어 나오다가 발등에 뭔가가 물었어요. 그래서 며칠 동안 엄청 이렇게 부었던 적이 있었는데 물론 지금은 다 나았습니다. 그래서 그게 뭔지 너무너무 궁금했었는데 오늘 드디어 찾았어요. 어, 시골에서는 좀 조심해야 될 것 중에 하나라 한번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그게 뭐냐면은 저기 붙어 있는데요. 어, 무서워서 가까이 갈 수가 없네. 여기 기둥에 지금 뭐 있죠? 여기 저희 집 옥상 올라가는 기둥인데요. 그 옆에 어, 벌집이 있었어요. 으아. 근데 저게 말벌은 아니고 엄청 작은 벌이에요. 꿀벌도 아니고. 남편이 저게 땡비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자세히 보니까 어, 몸통이 노란색인 게 제가 물렸던 게 맞아요. 지금 땡비가 붙은 게 저쪽 기둥에 붙었거든요. 그것도 기둥 이쪽이 아니라 저 뒤쪽 측면으로 붙었어요. 그러니까 저희는 여기를 맨날 다니면서도 이제 잘 못 봤는데 애들이 오늘 학교 가다가, 야, 역시 애들이 관찰력이 좋아요. 저기 뭐 있는 거를 보고서는 유심히 살피더니 벌집 있다고 그래서 가봤더니 진짜 막 벌이 바글바글한 거예요. 근데 남편이 항상 어, 저한테 얘기할 적에 뱀이나 이런 것들은 건들지만 않으면은 물진 않는다고 그랬거든요. 그게 맞나 봐요. 어우, 저 좀 무섭긴 한데 어, 멀찌감치서 지금 확대해서 이거 찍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한테 지금 달려들진 않네요. 근데 사실은 뭐 뱀이든 벌이든 우리가 걔네들을 건드리려고 건드리는 게 아니라 일하다 보면은 이제 모르고 툭 쳤을 적에 공격하는 거잖아요. 야, 조심하긴 해야 돼요. 이걸 죽여야 되는데, 어, 저희는 이제 촌에 살다 보면은 사실 말벌이나 뭐 땡비 이런 거 엄청 많잖아요. 그래서 발견하면은 그냥 에프킬라 뿌려가지고 죽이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너무 많이 붙어있고 뿌리는 순간 공격할 것 같은데, 야, 씨, 이거 어떻게, 어떻게 잡지? 좀 더 가까이. 어, 무서워. 야, 제가 그래서 올해 말벌에도 한번 쏘이고 요 땡비에도 한번 쏘였는데요. 야, 쏘이는 순간 진짜 따끔한 게, 그리고 둘 다 특징이 쏘이고 나면은 막 이제 열감, 그러니까 뜨끈뜨끈해지면서 엄청 붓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사람에 따라 뭐 알레르기가 있다든지 그러면은 병원에 가거나 뭐 약도 먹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저나 남편은 그래도 이게 시골 타입인지 다행히 이런 거 물려도 간지럽긴 한데 며칠 지나면 또 가라앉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봉침 맞았다 생각하고 있거든요. 이, 이거 어떻게 잡을 거예요?
에프킬라.
에프킬라.
에프킬라 어디 있어?
에프킬라? 집에 있지 않나? 아니면 창고에 있나? 아, 그래서 시골 살다 보면은 진짜 이거는 뭐 내가 어떻게 한다고 해서 안 오는 것도 아니고 조심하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너무 많아가지고 뿌리는 순간 다 날라들 것 같은데?
어, 나왔다.
그지? 어, 안 돼, 안 돼. 아우, 쏘이면 오래가. 집을 띄면은 안 오지 않을까요? 집을 띄어서 저 아궁이 속에다 버려버려. 태워버리게.
또 짓지.
그런가? 지금 없다고 그랬죠?
어, 없어.
하나도 없어?
어.
가도 돼요?
어, 가도 돼.
야, 씨, 많던 거 다 날라갔다. 저거 띄워야 될 것 같은데.
야.
안에 알 같은 거 났나?
집 짓고 있나 본데, 지금?
야, 이거 붙어있는 것 같은데?
뭐가? 새끼?
몰라, 새끼인지 뭔지.
어.
봐라. 요, 여기도 뭐 하나 있지?
그래, 새끼, 새끼.
여기도 뭐 하나 있지?
어. 벌이 계속 나오는 거야.
아우, 아까 여기 막 바글바글 붙어있더니. 야, 멀리 빨리 어떻게 밟든지 버리든지 빨리 처치하세요. 뒤에는 어떻게 생겼어? 뒤에 봐봐.
그냥 빈핀하지, 뭐.
그러네. 잠깐 만져봐도 돼?
응.
아무것도 없지?
만져도 돼. 어, 아무것도 안 쏴지, 뭐.
야, 씨. 야, 어쨌든 벌들은 이런 걸 만든다는 게 참 대단해.
대단하지?
모양도 육각형으로.
어. 어, 대단한 거야.
아, 오각형인가?
육각형.
오각형이다. 하나, 둘, 셋, 넷. 아, 육각형이다. 야, 예술적이긴 한데. 쏘지만 않으면 좋은데, 아우.
그러니까, 아니, 자기도 사람이 근처 가서 하니까 쏘는데, 뭐 모르니까 그렇지, 서로가.
응. 그렇지.
응.
그거 아궁이 문 열고 아궁이에다 넣으세요. 비 오면은 불, 불 태워버리게.
잘 타지.
이렇게 땡비 소탕 작전이 끝났습니다. 근데 쟤네들이 지금 땡비가 죽은 게 아니라 에프킬라 뿌렸더니 다 날아가서.
그렇지. 어디로 날아갔는데, 또 어디가 따, 따로 또 질 거야.
그러니까. 근데 어, 어디다 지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
어.
일단은 발견한 건 치웠으니까 한시름 낫네.
그러니까 떨어지지 않았어, 이 자식들이.
그래서 저게 뭐라고요?
어?
땡비?
땅벌.
땅벌?
어, 조그만 놈이 왜 땅 속에다 집을 짓지 왜 이런 데다 줘?
아, 땅벌은 땅 속에다 집을 져요?
어, 원래 그 땅 바위 틈 밑에 같은 져서 엄청나게 덤비거든.
아니, 근데 저기는 땅 속이 아니라 저 기둥에다 왜 졌지, 그럼?
아니, 그러니까 원래 표층에도 짓고 그러면 예초기 할 때 그, 그런데 저 길가 옆에서 막 다리부터 겨울 나오는 놈, 쟤네들이니까 작지만 단체로 덤벼서 막 머리카락 속이나 이 옷 속에 막 파고들어.
응. 응.
다리부터 막 슬슬 겨울 나오고 막 이 옷 속으로.
응.
그러니까 저 땅벌은 위협적이지 않는데 개수가 많으니까 덤비는 놈이 하도 많아서 막, 막 쏴. 나도 옛날에 예초기 하다가 이 상 위 올라왔는데 그건 뭐 털 방법이 없고 그냥 벗어난 다음에 막 때려 죽이는 거야.
응.
옷을 막 해서 벌을 다 때려 잡으면 나중에 막 물린 자국이 엄청 많어. 근데 말벌처럼 엄청 큰 말벌처럼 그렇게 아프진 않으니까 가려운 거지.
아니, 아니야. 근데 나는 특이하게 내가 고추밭에서 걸어 나올 적에 딱 한 마리가 발등을 쌌었고, 내가 그 전에 말벌에도 쏘이고 이것도 쏘였는데, 쏘는 순간 아픈 건 똑같아.
음. 어. 아, 그치. 아니, 찔, 찔리는 건 똑같지.
따끔하니.
근데, 어, 막, 겨울 나오면은 어쨌든간 방법이 없으니까, 막 때려서 잡는 수밖에 없어.
엄청 아파요. 쏘이는 순간.
다 죽여야 돼.
그래서 쏘이는 순간 아픈 것도 똑같고 나중에 증상도 비슷해.
어.
부으면 열감이 있으면서 뜨끈뜨끈해지면서 붓고 간지럽고. 근데 이제 며칠 지나면은 가라앉긴 하는데 사람에 따라 경우에 예, 위험할 수도 있어서 상황을 잘 봐서 아니다 싶으면 병원 가거나 약을 먹거나 해야죠.
그렇지, 위험하지. 그렇지. 아유, 원래 그 맞아야지. 아이고, 애들 다니는 지역이라 보이는 족족 없애야 돼, 벌집에.
야, 그래도 우리는 잘, 저희는 어른이라 그런지 잘 못 보는데 그냥 막 지나다니니까 애들이 그래도 꼼꼼히 <laughs> 여기저기 벌집을 잘 찾아가지고 보는 족족 소탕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어, 한, 한두 달 됐나? 얼마 전에 땡비 물리기 전에 말벌에 한번 쏘였었거든요. 근데 그때도 어떻게 쏘였냐면은 저희가 이제 안 쓰는 양변기를 버릴까 하다가 그냥 화단에 놓고 저렇게 뭘 심어놨었는데요. 제가 이제 저녁 오후에 이제 여기 잡초가 많아서 풀 좀 베주려고 여기에 이렇게 풀 베려고 손을 딱 넣었거든요. 근데 이 순간에 그때는 말벌이 한 네다섯 마리가 동시에 물어가지고 아, 죽는 줄 알았어요. 순간 엄청 따끔해서. 그러니까 저런 저 뒤에 안 보이잖아요. 나중에 봤더니 요, 요 밑에, 저 밑에다가 말벌집을 지었더라고요. 그러니까 보였으면 안 했을 텐데 안 보이니까 모르고 여기다가 이제 잡초 뽑는다고 손을 이렇게 딱 대는 순간 오, 씨, 단체로 달려들어가지고 한번 쏘였었거든요. 그래서 저런 틈새, 그리고 뭐 집에서도 저 집 뭐 처마 밑에라든지 아니면 이제 창고에 보면은 이제 농기계 같은 거 오랫동안 안 쓰고 이제 세워둘 수 있잖아요. 겨우 내내. 그런 거 쓰려고 보면은 어디 구석구석 보면은 뭐 새집이 있다든지 아니면은 말벌집이 있다든지 그런 경우 많죠. 그래서 저렇게 구석구석 저런 데는 좀 조심해서 유심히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아침에 고추 따러 나왔다가 아이들이 벌집 발견했다고 그래서 일단 어, 벌집부터 해치웠고요. 저는 그 며칠 전에 제가 물렸던 게 뭔지 너무너무 궁금했는데 제가 그때 물리면서 봤던 그거랑 똑같은 거 바로 땡비였어요. 어, 저는 태어나서 처음 봤거든요. 땡비 말만 들었죠. 어떻게 생겼는지도 몰랐는데 어, 그래서 한번 공유해 보았고요. 어, 시골에 살다 보면 누구나 부딪힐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 모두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